안녕하세요, 유유티비입니다. 저는 요즘 아주 핫한 아이템 저의 애플워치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손을 쓰는 일이라 업무 중에는 핸드폰을 잘 확인하지 못하는데 애플워치는 연락이 올 때 수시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입을 결정하게 되었고, 애플워치도 다양한 모델들이 있는데 저는 어플 사용 목적이 아니라 편하게 핸드폰을 확인하기 위함이어서 기본 어플 외에는 잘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 애플워치 삼 세대를 구입하게 되었고, 삼십팔 밀리미터와 사십이 밀리미터를 정말 고민했지만 삼십팔 밀리미터가 보통 여성들이 착용하기에 예쁜 크기라고 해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구입하시면 함께 들어있는 구성품에는 충전기와 스트랩 하나가 더 들어있어요. 길이가 더 긴 것 같더라고요. 손목이 굵다고 생각하셔서 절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뒷면 부분은 충전하는 부분이고 조그만 화면이지만 터치로 사용하면 됩니다. 저는 조그만 화면에 메뉴, 메뉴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신기했어요. 애플워치를 사고는 핸드폰으로 오는 알람 등이 애플워치에도 동일하게 떠서 다른 일을 하고 있을 때도 손목만 돌려 편하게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애플워치에 카메라가 있길래 뭐지 이 조그만 기계에서도 촬영이 되나 했는데 핸드폰 카메라가 켜지고 워치에서 터치하면 촬영이 되더라고요. 삼각대 이용해서 사진 찍을 때 정말 편리할 것 같아요. 또 노래도 간편하게 바꿀 수 있어서 핸드폰을 굳이 안 꺼내도 돼서 좋습니다. 저는 이 정도만 사용하는데도 삶의 질이 한층 올라간 느낌이 들더라고요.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배터리가 생각보다 길지 않아서 매일 충전해야 한다는 게 불편했어요. 퇴근하고 충전하는 걸 깜빡하면 다음날 사용 불가해요. 사실 제가 기계치라서 애플워치 이용을 제대로 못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다음에는 운동 앱을 이용하면서 운동해 보려고요. 여러분들 혹시 애플워치 꿀팁 있으시면 함께 공유합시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